모든 창작물은 창작물로 나오는 그 순간 저자는 죽는다. 나는 이런 목적을 갖고 책을 썼는데 이 책을 읽고 누리는 건 그 사람의 자유라는 거예요. 그거는 막을 수도 없고 통제할 수도 없고 그 사람이 걸린 거예요. 우리 심간도서 시작했잖아요. 그렇죠? 함께 좀 아리랑 읽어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많이 읽어보신 것 같아요. 막 댓글도 달아주시고 서평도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리랑 읽은 이야기 함께 좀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준비했습니다. 아싸, 심간도서.
아니, 작가님 말씀대로 엄청 지저분하게 읽었어요.
내가 지저분하게 읽으라고 하진 않았고, 야, 글도 썼네? 김산이란, <laughs> 아니 왜 이래? 나봐, 저.
작가님 제발요.
왜 이래? 김산이란 외발 자전거를 타고 1세기 전 동아시아를 다녀왔다. 페달 밟기를 조금이라도 늦출 수 없었다. 비록 아리랑 고개를 다 넘기 전 그 자전거를 도둑맞아 버렸지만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우는 과정에서 느낀 긴장과 분노, 연민과 허무함, 감동과 애틋함 등은 안락한 차를 타고 달리는 순간에도 종종 울림을 줄 것임을 확신한다. 근데 되게 대단하다. 이렇게 다 이렇게 일일이 다 읽고 줄도 치고, 너무 너무 대단해요.
이런 책은 어때요?
잠깐요.
보고 싶어요.
나는 이거, 요거, 저거, 이거. 저희 때는 글도 이렇게 되게 작고 막 쓰고 막 그랬지. 저는 훨씬 지저분하게. 그 아리랑이라는 책을 제가 추천을 했던 이유는 한국의 근현대사를 이해하는데 가장 좋은 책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자서전이기 때문에 교과서에서 배울 때나 책에서 볼 때 이 시기에 무슨 일이 있었다, 무슨 일이 있었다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그때 거길 가서 누굴 만났는데 이런 일이 있었다. 그 현장성, 그 체험의 힘, 이거는 정말 그 삶을 살아낸 사람이 아니면 이해하기 힘들거든요. 더군다나 이 책을 쓴 사람은 님웨일즈라는 여류 종군 기자잖아요. 더 이상 국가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현장을 보고 현장의 얘기를 담겠다. 그런 시대거든요. 그래서 아주 그런 사명감과 의식을 갖고 뛰어들었고, 어떻게 보면 가장 그 시대 때 무명의 독립운동가를 만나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담았다라는 그 취재 태도 자체도 아주 유니크해요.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좀 감동적이었었죠. 1904년 러일전쟁, 1910년 조선병합을 통해서 조선이 사라져요. 여기 우리가 다 배우는 데죠. 그 다음에 1910년부터 45년까지가 일제 식민지인데 우리가 기억하는 건 19년 31운동과 임시정부, 20년 봉오동 청산리대첩, 그리고 갑자기 뿅 넘어가서 31년 이봉창 윤봉길 의사 의거 성공, 41년 충칭에서 광복군 결성, 이렇게만 기억을 해요. 근데 이 책에서 좀 특이한 점이 뭐냐면 1919년과 21년까지 그대로 가요. 이 이야기가 안 바뀌고. 그러다 갑자기 이 친구가 23년에 일본에서 있었던 관동대지진 쪽으로 가기도 하고, 또 27년에 야, 이건 정말 처음 들어본 광둥 꼬민이라는 데서 참가해서 막 중국인과 조선인들이 연대를 해가지고 막 장제스 이런 사람과 싸우고 막 이렇게 가는 스토리가 나와요. 여기서 이제 책을 읽다가 당황스러워 했을 거예요. 읽으면서 요걸 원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느끼시면 지금 굉장히 크게 성공하신 거예요. 생각보다 역사가 복잡하고 일본과 중국의 근대사가 우리도 요동치고 있었지만 굉장히 복잡다단하게 돌아갔다. 더군다나 우리나라는 어찌됐건 식민지였기 때문에 일본이 너무나 강하게 통제를 하니까 우리나라에선 좌우 갈등이 존재할 리가 없어요. 애초에 조선공산당 같은 걸 못 만들고 대부분의 핵심 우익 세력들은 지금 해외에 나와 있거나 친일 변절을 하거나 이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중국은 그렇지 않죠. 특정한 나라에 점령을 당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 내에서는 중국의 민족주의 그룹인 국민당과 중국의 진보적인 그룹인 공산당 간의 연합과 갈등, 연합과 갈등이 반복되면서 발전해 나가요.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나라 임시정부도 있었고 요즘에 떴었던 김원봉 같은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이 장지락, 김산도 거기 있었던 거기 때문에 그때 우리를 이해하려면 이 나라 역사를 모르고서는 이해할 수 없죠. 그러니까 이 책에서 사실 가장 재밌으면서 가장 어려운 게 소위 말하는 광둥 꼬민이에요. 1924년에 쑨원이 국공합작이라는 걸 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이념을 뛰어넘어서 중국을 해방하자. 근데 거기에 조선인들이 참여했던 이유는 뭐냐면 먼저 중국을 해방하고 조선을 해방하자 였었어요. 왜냐면 당시에 쑨원이 민족주의를 표방했고 저항적인 태도를 표방했었기 때문에 그들을 돕는 게 우리한테 이득이 될 것이라고 믿었었고 새로운 정부를 세워요. 그리고 거기에 국민당, 공산당이 다 모여들었거든요. 그리고 북벌을 딱 하려고 하는데 쑨원이 암 말기야. 그래서 죽어요. 죽어서 그때 군대가 두 패로 나뉘어서 장제스의 군대가 난징에 정착을 했고 다른 한파가, 공산당에 포함된 다른 한파가 우한에 정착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난징 정부를 이끌던 장제스가 이 공산당을 공격을 해요. 그러면서 좌우 갈등이 심해지니까 이 중국 공산당 내에서 일파가 나와서 쉽게 말하면 이제 봉기를 일으킨 거죠. 근데 그 봉기의 연장선상 중에 가장 격렬했던 게 광둥 꼬민이에요. 여기서 엄청나게 저항을 하고 공산주의자들이 막 민족주의자들을 공격하니까 결론은 민족주의자들이 공산주의자들을 다 찍어 누르게 되는 과정이니까 이 책에서 그 고단함이 다 묻어나오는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독한 게 뭐냐면 여기도 책에 나 진짜 너무 인상적이었던 게 조선 사람이라면 절대로 이렇게 포기하지 않았을 것이다. 자부심 엄청 막 우리가 숫자는 적고 우리가 나라는 망했지만 개인의 역량으로 비교해 봤을 때 우리 보통 아니야. 이게 되게 강한데 1차적으로 중국의 해방, 2차적으로 그 힘을 이용해서 조선의 해방. 이게 민족주의자들이건 사회주의자들이건 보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태항산 전투 같은 거 윤세주가 맞서 싸운다라든지, 그리고 뭐 장제스가 김구의 말을 듣고 카이로 회담 가서 조선의 독립보장을 요구한다라든지 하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죠. 그만큼 절박하게 남의 나라 일을 내 일처럼 싸워주면서 지지를 얻고 그 지지 가운데서 실제로 뭔가를 얻어내고 하는 과정이니까. 근데 흥미로운 게 이제 광동고민의 강령 같은 것들을 보게 되면 흥미로운 게 노동자를 위하여 하루 8시간 노동, 각종 사회보장 조건을 달성한다라든지, 농민과 병사를 위하여 토지 분배 얘기한다라든지, 빈민을 위하여 기초적인 생활 자산을 이야기한다라든지, 무엇보다 이제 여성을 위하여 남성과 동일한 대우를 해달라 등등등의 사실 구체적인 강령들이 등장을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이 주인공은 이제 사회주의자니까 사회주의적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이런 게 사회주의자에 의해서 아젠다가 막 나오니까 민족주의자들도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실은 계속 커나가는 거거든요. 제일 처음에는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도 일본 물러가라만 생각했는데, 잠깐만, 일본이 물러나가는 거 맞는데 어떤 사회를 만들어야 돼? 아, 노동자들의 노동시간을 조절해 줘야 되겠구나. 빈민들의 사회보장제도를 좀 책임져 줘야 되겠구나. 여성들의 삶의 환경을 지켜줘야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성장해가는 과정이 되게 아프고 리얼리티로 묘사가 되어 있죠. 다 만나본 거예요. 민족주의 진영의 거두와 아나키즘 진영의 거두를 다 만나보고, 여러분들은 좀 낯설 수 있겠지만 여기 오성륜 나오죠. 이 책에는 이제 친일 변절이 안 나올 거라 알고 있는데 40년대로 가면 일본 경찰에 체포가 돼가지고 변절을 하게 되고, 그리고 결국은 친일 활동을 하다가 굉장히 쓸쓸하게 죽어갔던 사람 이야기. 그래서 아, 인연이라는 게 이렇구나. 우리는 역사라는 이름 속에서 전체를 조망하면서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는데 현실을 살아갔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또 일찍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 살아남은 사람들이 어떻게 변절하고 타락했는지에 대해서는 보지 못했구나. 어떻게 보면 못 봤던 게 또 좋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복잡한 기분이 들죠.
처음에 약간 비혼주의자셨잖아요. 결혼 따윈 하지 않겠어.
나는 이상과 혁명을 위해서 모든 걸 버렸어. 그런데 아닌데? <laughs> 이 책이 백미 아닙니까? 막 여기다가 딱 그 하나 접어왔어요. 그녀는 내 두 손을 잡고 따뜻하게 감쌌다. 나는 그녀의 옆에 무릎을 꿇었다. 그러고는 그녀의 무릎에 얼굴을 묻고 감격하며 몸을 떨었다. 살아있다는 것은 좋은 일이다. 그러면서 그 밑에 보면 자기 자신이 너무 이제 막 이상한 거죠. 막 민족의 투쟁을 위해서 냉정하게 살다가 두 차례 연애를 하는 이야기 앞에서 자기가 이렇게 스스로 무너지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여기 보면 겨우 어제까지만 해도 나는 인류의 짐을 어깨에 지고 있지 않았던가. 인류의 짐이고 나발이고 결국 난 사람이야. <laughs> 뭐 이런 그런 부분에서 참 다양한 면에서 참 좋았어요, 책이.
어떻게 그런 숱한 투옥, 고문 이런 거에도 버틸 수 있었는지.
소수죠. <laughs> 언제나 말씀드리고 싶지만 역사의 변화를 이끄는 건 소수라고 생각을 해요. 다수는 아닌데, 근데 이제 그 소수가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는가의 문제는 휴머니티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보면 정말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잖아요. 진정성 있게 시대를 위해서 몸부림치던 사람들이 만났잖아요. 그것이 주는 짜릿함, 그게 힘이고 매력이에요. 그걸 보면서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라는 걸 얻게 되니까 자신의 어떤 신념을 깨트리려고 하는 투옥이나 고문에도 사실 그걸 버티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핵심 배경이 뭐예요? 찾아다녔잖아요. 이건 같이 가는 것 같아요. 내가 의지를 갖고 누구를 만나러 찾아다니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 그래서 그게 나중에 신념이 되는 것. 그럼 그가 위대한 인물이다라고 평가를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우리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나는 살면서 누구를 만났을까? 누구를 만났고 어떤 계기를 삶 속에 가졌는가? 이 김산을 통해서 옛날 이야기를 듣는 게 아니라 김산을 통해서 나를 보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김산처럼 살 수 있겠어요? 그건 자신이 없지만 그래도 우리의 삶을 더 의미 있게, 더 가치 있게, 더 약자와 연대할 수 있고, 더 강자를 당당하게 비판할 수 있고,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어차피 딱 한 번 사는 인생, 그 인생을 얼만큼 의미 있게 사는 건 나의 결정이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이 책은 굉장히 큰 도전을 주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한편으로 이렇게 유명한 독립운동가들이 있는데 김산은 비교적 우리한테 안 알려지지 않았나.
이 장지락, 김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정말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성과 하나도 없잖아요. 이 사람은 모든 실패한 현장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첫째는 기억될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약간 그런 것도 우리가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낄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유명하다 안 유명하다가 생각보다 별로 중요한 게 아니구나. 그리고 굉장히 위험한 생각일 수 있겠다. 누가 이 사람들의 삶의 무게를 그렇게 함부로 평가할 수 있겠느냐. 이런 생각도 저도 많이 했어요.
이 사람이 자기의 주관 있는 길을 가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를 절대적인 것으로 여긴다기보다는 자신들의 단점과 약점을 솔직하게 인정하면서 이야기를 풀어가고 하는 부분에서 어떤 자서전보다도 솔직하다라는 것들 때문에 이 책이 되게 좋았었고요. 책의 부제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조선인 혁명가 김산의 불꽃 같은 삶이라고 말이 나와 있어요. 조선인 혁명가 김산의 불꽃 같은 삶. 우리도 혁명적 삶을 삽시다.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첫 책은 재밌긴 한데 분량 때문에 후덜덜 뭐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서 고민하다가.